에스와이비씨가 유리해요.
네.
속도전으로 봤, 어, 김현성.
어, 하다 발이 엉켜가지고 지금 발목 살짝 돌아간 것 같은데 일단 괜찮습니다.
예. 자, 경기 초반, 예, 좀 부상이 좀 있습니다, 양팀.
권주성.
어우.
와, 이게 자신감의 슛인데 에스와이비씨에서
아, 이거. 예. 갑니다. 수비는 쓰리 투를 꺼냈나요, 에스와이비씨? 최원재가 잘 뺐어요.
잘 뺐었고요.
권주성, 어우.
권주성, 어, 살았고. 아,
예. 여기서 권주성이 또 한 번. 권주성 오늘 효율이 좋다 할까요? 굉장히 좋아요, 지금.
어, 딱 들어올 때마다 본인의 역할을 해내고 있어요.
권주성 효율. 예. 네.
자, 선출이죠.
권주성 일 구 들어갔고요. 교체석에는 선수 출신의 강동진 선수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.
네, 강동진 선수.
저, 저, 저 반대. 자, 이공호 들어갑니다.
야, 잘했어요.
할 수 있어요! 에서 사실 이게 부담이 안 될 리가 없거든요.
네.
프로 선출 이 미터의 일 대일 공격.
그쵸.
부담이 안 될 리가 없죠. 자, 수를 잘 찾고 있는 것 같아요, 에스와이비씨. 타임아웃 이후에, 예, 타임아웃 이후에, 어, 김병윤 쪽 경기 들어가지 않고요.
엄마야. 예, 빠졌어요, 일단. 야, 어. 아, 야, 어떻게 잘. 권주성 좋은 하나 보여줍니다.
예. 어, 조금은.
네. 방금 공격도 진짜 잘 됐을 뿐이지 진짜 정말 불안했거든요.
맞아요.
자, 권주성. 와, 권주성 오늘 자신감. 야, 잡혀버렸어요. 권주성의 슛감이.
이렇게 되면 또 불을 꺼줘요. 사실 그냥 예, 잘했다고 그냥 불을 꺼줘요.
네.
안 돼요. 이런 거는 오!
오, goaltending! 네, 골, goaltending입니다. Goaltending.